이것만 타고 있어.
호라이즌
처음 해봐. 설렌다.
설레. 재밌어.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아, 브금 멋있다.
오. 여기 막 무중력이면 정크랫 갔다가 막 쏴도 되는 거 아니야?
이거 나는 풍경 맵에 낙사가 낙사가 있는지 잘 모르겠어요. 낙사 확인 안 해봐가지고.
근데 여기는 거의 낙사 낙사 없다고 보면 돼요.
저도요.
이맵 백 퍼센트 메이 진짜 메이 개빡고수.
네,
낙사는 거의 없는 맵이라서.
토르베이 갈래?
슈이님 맵인데.
뭘 해야 되냐?
톨비 아
일단 만들어.
에? 삼들인데 그럼?
어어어.
원일 가자, 원일.
볼게요.
원일.
똥을 날려볼까?
원일 가자고요?
에? 나 뭐예요?
하나 하나 어 톨 톨비 안 하나? 그럼 나 빼, 빼야겠네.
톨비를 못해요 지금. 톨비를 못할 것 같아. 하나가.
무시해야죠.
뭐야 이거 맵 뭐야?
처음 보죠. 어. 처음인데.
나 이 길 모르는데?
나 따라와.
디바 디바 자폭자리도 없어.
적의 공격까지
이게 길이 어디가 연결되냐면은 이쪽으로 오면은 이 중앙에 길이 있어.
아, 지원이 지원이.
나 다음에 따라와, 나 따라와봐.
고고
어. 나 보여? 어, 요 자리가 기본이야.
네.
일단 중심이고 여기가 가장 큰 길이야. 그리고 애들이 여기서 나와. 보여?
저기?
저기. 어.
어, 이렇게 올 수도 있네.
거기서 나오고.
여기 옆에서도 그냥 여기서만 막으면 돼서.
아까 여기서도 나오고. 그래서 주로 여기가 시간이야.
행인들. 나중에 이쪽으로 와봐요, 이쪽으로.
일단 안, 한, 안 하는 안 하는 좀 저쪽 좀 멀리 뒤로 가 있어. 이 층 요런 이 층 같은 데 가서 있고. 우리 다른 사람들 딜러랑 무슨 쪽 우리 전혀 관계 없어요.
이 층 길 어디야?
자, 한 번만. 어, 잘 가요. <laughs> 무슨 잘 가요.
오, 여기 문 열린다.
뒤로 오세요. 뒤로 뒤로 오세요.
안 보여.
나이스, 나이스. 와, 케어 조졌다.
뭐야 이거 진짜 개판인데?
오, 아프다, 아프다, 아프다.
자, 자리야 좀 앞으로 오면은
아, 나 마우스 겁나 안 맞추네.
어, 아, 이, 와. 정크랫 무서웠잖아.
그래, 조금만 뒤로.
아, 무서워 아니구나. 와, 뭐야. 저 가고 있어요.
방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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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벽
알았어, 알았어.
네. 아이고.
어 뭐야.
어, 우리 아무도 없나?
아, 우리 메르시가 아니었구나.
나이스.
거점을 비벼야겠네, 거점.
우리 겐지궁 던 겐지궁 몇 퍼예요? 비싼 겐지뽕으로 겐지뽕 정도.
물론 지금 루시밖에 못 들어가겠다.
거점 봐, 거점 봐, 거점 봐.
아,
뭐 가요?
가는 게 누가 삼일 걸려.
거점이 너무 멀다.
너무 멀죠? 저만 지금 갖고. 지금 저랑 아나님이랑 왔는데.
오, 비벼보자.
들어가.
갑니다, 갑니다, 저 갑니다, 갑니다.
오, 나 죽는다.
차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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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려.
솔저궁 상대 솔저궁.
아, 지금 다섯 번째 이기는 못 쓰겠어.
겐지 혼자 겐지 혼자.
겐지만 잡으면 된다.
그 누구 왔는데?
와, 됐다.
루시우.
원래 보통 이거 막히면은 그냥 한 번 죽으면 그냥 다 끝나는 거라 생각하는데 거리.
맞아요.
진짜.
와, 이걸 비빌 거라 생각하겠네.
당연히 줄 줄 알았어.
오, 뭐야. 아, 아, 아프다, 아프다, 아프다. 아, 너무 아파, 너무 아파.
알고 보니까 더 빠른 길이다. 아, 아, 내가 얼릴게, 여기서 내려올게, 얼릴게.
아이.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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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여러분, 거점으로 와주세요.
자리야 컷.
아, 겐지 개피인데. 아, 골라, 골라 개피, 골라 개피.
고릴라 컷, 고릴라 컷. 아, 뭐야, 저 무빙 봐, 무빙 봐, 무빙 봐. <laughs> 나 컷.
남은 시간 삼십 초.
젠야타 컷.
그럼 완막을 하나?
그 완막할 때도 꽤 있어가지고.
시간이 되게 뭔가
거의 다 죽어버렸네.
나 궁 없어 나는 아예. 정글을 썼어.
아마 상대 겐지궁
라인 좀
겐지, 겐지 공 있어.
라인 좀 줬을 텐데.
자리야 케어 좀.
어디야 목표 어디야 목표 어디야.
아, 나 죽었다.
아무하다.
겐지한테 잘렸어. 아, 파이팅.
아 진짜 많이 죽였다.
아니야,
아, 아 진짜 아깝다.
아,
기사 먹어야겠다.
빠져요 빠져요.
디거점 이거 오른쪽하고 왼쪽만 하고 중심 있으니까 내가 왼쪽 이 층에서 앞에 왼쪽 이 층에서 poking하면서 그 중앙에다가 벽 세울 테니까.
여, 여기 위로 올라오려고 한다, 위로.
네, 중앙으로 오는 애들 내 벽 세울 테니까 일단 이 층에서 어 뒤로 빠져, 뒤로 빠져.
아이고,
잠깐만, 나 이전에 물렸어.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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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이쪽에 다 정면 다 이쪽.
먹었어, 잠깐.
오, 나이스.
탱커, 탱커 아니고 호라이즌.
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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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겐지.
자, 상자.
아니, 진짜 자꾸.
공 있어. 거점에다 쓸 거야, 애들 오면은.
알겠어요? 아, 오늘 왜 이러지?
아이, 겐지 남은다.
어, 잠깐만, 잠깐만.
겐지궁, 겐지궁.
아, 죽었어. 겐지 반피.
아,
아, 이거 솔저궁도 했네. 아, 죽었다. 어, 겐지뽕으로 겐지뽕, 겐지뽕, 겐지뽕.
많이 죽는다.
아, 진짜 좋아 진짜.
아이고.
하나품 비벼야 돼. 비벼야 돼.
상자 먹겠어, 상자 먹겠어, 상자 먹겠어.
이거 왼쪽 위에 프리 딜이라서. 아이고.
아이고.
약간, 약간, 약간 좋아, 약간 좋아.
아.
아,
이거 다 죽었다.
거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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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점 클로저요.
전원 처치요.
종료. 점수 영 대 이. 공수 변경.
아, 나 오늘 왜 이렇게 못하지?
그냥 보면 그 뭐지, 궁이 너무 뻔한 위치에 날아가 진짜. 근데
나 일부러 거점에다 던진 거야, 근데.
어, 거점인데 너무 뻔한 위치였어, 근데 방금. 그래서 다 피해 사람들이. 위치 예상하고.
그 사이에 이제 잡았어야 되는 거야. 근데 그냥 내가 딴 거 할래.
아, 여기 파라도 못하겠어.
여기는 메르시랑 좀 이동이 자유로운 캐릭터들이 한조도 괜찮을 것 같은데 이거.
한조?
제냐타?
한조 괜찮을 것 같아요 근데.
위도우 해볼게 그럼 차라리.
근데 맵이 너무 들쑥날쑥해서 보기 힘들지 않을까? 보아야 될 방향이 너무 많을 텐데.
보아의 방향이 세 방향이에요, 세 방향.
그러니까.
충분해.
오.
차라리 저희 무중력 무중력 구간으로 가가지고 하는 게 나을 텐데.
무중력 공간으로 돌아서?
아닌가? 아니 모르지 않나? 모를 텐데.
무중력 공간 되게 동떨어진 곳 아닌가?
아니에요 아니에요 바로 옆에요 바로 옆에 그 A A 구간 바로 옆.
우리 힐량 부족할 것 같은데.
모든 게
잘 되는 사람 한 명도 없고 네 명 다.
어, 뭐야 이거?
쉴드 힐 안 될 텐데.
공격 시작까지
메르시나.
위도우 할까 그냥?
네 괜찮아. 위도우 위도우.
충분해.
그 위로 가는 게 여기로 가는 게 빠른 것 같은데 여기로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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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 있는 곳.
모르겠다.
여기 또 어디야?
아 진짜 블리자드 이 새끼들 맵 거지같이 만들어가지고.
진짜 요즘 맵 같은 것만 타고
사, 삼, 이,
역시 제트.
공격을 시작합니다. A 거점을
어디야?
몰라.
여기 위로 위로 위로에서 위로 위로 여기 위로 위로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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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여기서 루시 위소 키고 가면 좀 좋긴 하겠다.
루시 없는데?
솔저 개피 솔저 개피 솔저 개피 솔저 잘
솔저 보조아.
솔저 부조.
트레 트레 트레.
솔저 막는 중. 그냥 들어와도 돼요. 들어와도 돼. 들어와도 돼. 아 나 물린다.
우리 뒤에 트레 한테
트레이서 있어 트레이서 뒤에.
저 뭐야?
솔저 컷 솔저 컷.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나 궁 생겼다.
메르시 개피 메르시 개피 메르시. 나이스.
안 보여 안 보여.
루, 루시우 부조화.
라인 필. 라인 컷.
어우.
몰라 일단 살아.
죽지 않아.
아씨.
트레 부조화.
마인이 비빈다. 마인이 마인이 비빈다.
이거 뭐야? 자, 자리야 부조화.
다 때려잡아 슈디.
자리야를 빨리 잘라 이거. 자리야.
공격에 대비하.
아나
자리야 부조화 걸었어요.
자리야 컷.
사냥꾼 숨지 못.
뒤에 트레 뒤에 뒤에 트레 쏠려. 슈디 뒤에 트레 쏠려.
안 보여 안 보여.
아 이럴 수가.
아 나 지금 눈 너무 안 보인다.
밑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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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도우 있- 아 위도우 난다.
솔저 궁 있다.
어, 윈스턴 있다고.
트레이서 이거 오른쪽에 어디 있다.
여기 있어요 여기 있어요. 오른쪽에 봤어요.
들어가.
여기 윈스턴 여기 위. 내가 보는 위 여기.
우리 너무 터져서 가는데 어디로 가야 돼?
마침 필요했어.
솔저부 자르고 가야 될 것 같은데.
솔저 궁 있어.
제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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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게요 제가.
솔저 뒤로 피했고 솔저 거점 안.
들어가요 들어가요.
뒤에 뒤에 뒤에.
솔저 컷 솔저 컷 솔저 컷.
이 층.
메르시 보는 중 메르시 메르시 나이스. 윈스턴 윈스턴.
나이스.
루슈 루슈.
나 궁 다 찼어.
거점을 점령 중입니다. 공격에 대비합시다.
아 맞다, 이거 시작할 때 마, 만원경 보는 것도 되던데.
아 맞아요. 진짜 별거 없어.
아 별거 없어.
안 움직여요 그 상태에서.
A 거점은 위도우 좋은 것 같은데.
하고 있.
거점에 죽어요.
우리 초월도 있으니까 초월도.
들어가라. 아무도 공격 안 해주냐?
거점을 차지하고 있다. 함께하자.
메르시 부조화.
메르시 여기 거점 뒤. 지금 트레이서가 윈스턴 보는 중.
나 궁 있는데.
라인.
나이스.
컷 컷. 루슈 루슈.
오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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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나 궁 있어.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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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아, 나
오.
나 궁 있는데 호응할 수 있는 사람이.
아이고 죽었다.
메르시 보는 중 메르시.
신경 좀 써줘.
나 이거 파라 파라로 바꿀게.
아
아 하마 아아아아
겐지 아니 겐지 어디 갔어?
중.
겐지 어디 갔어?
아 죽었어요 저.
난 궁 아, 아껴야겠다.
아이고 나 겐지 겐지 보고 했는데 너무 늦게 갔다.
뭐야 방금 뭐야?
아
렉, 렉이 왜
가자 파워 땡겨.
나 잘하고 자리야 못하겠다. 차라리 디바 해야지. 아 윈스턴 있어. 자, 아 윈스턴 자리하라. 아 잠깐만 뭐 해야 되나? 추천 좀. 아니
디바 디바도 나쁘긴 한데 아 근데 이제 자리야.
어 뒤에 루시오 뒤에 루시오.
다 왔나?
라인 부조화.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이거 메르시가 저기 한참 한참 뒤에 있어가지고 메르시가 들어가는 중.
거점에서 죽어요.
솔저 볼게요 솔저 볼게요.
메, 메르시 무는 중 메르시.
터질 것 같아 나.
메르시 컷.
라인 부조화.
일부러 죽음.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일, 일부러 죽었어.
아 죽었어.
메카 없어.
아 뭐야. 나 일부러 궁 안 쓰고 죽었단 말이야.
아니 트레를 아무도 안 봐줘.
아 트레 트레 봐야 돼요 트레. 그래 트레 트레가 너무 잘해 저.
라인 궁도 있어.
이거 삼 탱 갈까 차라리 그냥.
삼탱 가.
아, 트레이스 때 트레이스 때문에 안 돼요. 트레이스 때문에.
근데 트레, 트레는 그냥 우리
휴스턴하고.
쓰는 거예요.
디바가 매트릭스 켜주면서 봐주는 식 하면 나랑 할만한 것 같긴 한데.
근데 오늘 디바가 진짜 똥디바라서 뭘 해도 똥이라서.
지점 확보 중.
우리 다 왔다. 우리 다 왔어요.
중앙으로? 어디로 가야 될까?
트레이서 헤드 받았어요.
다 왼쪽으로?
지금
더 강해졌어.
어, 난 나 혼자 그냥 왼쪽으로 오려고 하는데.
트레이서 오른쪽.
메르시 보는 중, 메르시.
라인 궁 있다잉.
메르시 보는 중.
어쩌면 싸우다 죽어.
메르시만 메르시 거점 안에.
트레이스 뒤에, 트레이스, 트레이스,
메르시 거점 안에.
아, 나 물렸다.
트래필 아 판.
아,
영웅은 죽지 않아요.
어딨어, 목표. 목표, 아니.
아 솔저 필.
아니.
소저 컷, 소저 컷.
나 공고 리신 나온대.
아이,
아이고, 안 돼.
빼요, 빼요, 빼요.
나 트레 진짜 싫어.
나 궁 다시
못하겠다.
겐지가 우리 겐지가 딜이 좀 힘들 것 같아, 조조합으로. 라인을 해줘야 되나?
아, 진짜.
아 잘했어. 공원이니까. 이거 어그로 쪽 끌어줘요.
트레 부좋아.
나 라인으로 바꿔가지고. 이거
라인 궁 쓴다, 백퍼.
어, 라인 잘랐다.
나 궁 있어.
아, 트레이서 역행 좀 해주세요.
이렇게 빠졌어.
상대 라인 나오고 있다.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힐 한 번만, 힐 한 번만.
라인 부좋아.
아, 너.
아,
저렇게 마 그냥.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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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도 없어?
남은 시간 육십 초.
가져야겠네. 라인 부수면은 궁 쓸 수 있겠다.
내가 뭐라?
이거 서울 쓰고 들어가. 아, 솔저 궁 있을 건데 또.
눈 크게 뜨고 잘 보라고.
지하로 와. 이쪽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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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으로.
아, 겁나 아파, 겁나 아파, 겁나 아파. 하나, 둘, 셋.
아, 또 트레야.
나이스. 솔저 물었어요.
남은 시간
아, 진짜 솔저
이 젠야타가 없어.
아, 진짜 진짜 짜증나. 힐 다 죽었어요.
일단 라인 컷. 아,
어딨어, 어딨어.
다 죽었어.
아, 나.
아, 우리 메르시 아니구나.
남은 시간 십 초.
에이.
아, 어, 메르시 없네. 아, 이거 나 때문이.
오, 뭐야, 뭐야, 뭐야. 오, 놀래라.
종료.
범주왕자 와
최종 점수 일 대 이.
때문에 힐을 못 주겠어.
어, 오늘 나 하기 싫어.
최고의 플레이.
아 진짜 잘한다.
동시 처치. 세 명 동시 처치.
개 잘해.